잘 지내시죠, 어머님?
저희들 불알고 있어요.
사장님 말씀은 여기도 같이 함께.
아, 저번에 왔던 파는 소매가
딱 일 년 같이 해가지고 이런 것들에 해서 새로운 청년들이라든지 아니면.
기획을 하는 거를 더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필요해요. 그게 전문가, 마케팅 전문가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
외국에도 봐야 되고.
어차피 죽어가고 있는 유휴 공간들을 어떤 테마를 잡아서 그런 친구들이 뭐 요즘 창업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이슈니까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랑 연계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꼭 청년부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. 그거에 이제 적절한 형태 찾아보는 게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.
영등포 전통시장다운 어떤 메리트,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들도 찾고 젊은이도 찾고 그리고 외국인 관광객들 와서 우리가 남대문 시장 가잖아, 동대문 시장 가잖아, 통인시장 가잖아, 영등포 시장 와라.